하루의 끝에서 한 끗 차이로 달라지는 나의 하루끗기도. 차분하고 깊게 숨을 가다듬으면서 성호경으로 시작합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먼저 하루를 천천히 돌아봅니다. 누군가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느님께서 나에게 살며시 다가온 순간은 언제였나요? 알아볼 수 있기를 주님께 청합니다. 지금 떠오르는 순간이나 사람이 있다면 잠시 멈추어서 그 장면 속에 충분히 머무릅니다. 그러한 선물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. 하루를 한 번 더 돌아보면서 하느님께 말씀드립니다. 그 사람 안에서 당신이 함께 하셨는데도 제가 알아보지 못한 사람은 누구였나요? 선하지 않다고 제가 판단한 그 사람은 누구였나요? 어려웠던 순간을 마음에 떠올리면서 하느님과 그 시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. 어떤 것들이 마음에 걸리고 불편하게 느껴졌는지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서 하느님께 지혜와 용서, 치유를 청합니다. 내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그때 하느님께서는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알아볼 수 있기를 청해봅니다. 다음에 그 사람을 만나면 하느님이 함께 하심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지도 여쭤봅니다.
이번에는 오늘 하루 속에서 내가 하느님의 손과 발, 목소리가 되어 도와주거나 함께 해주어야 했던 누군가가 있었는지, 그 사람에게 그렇게 해줄 수 있었는지 아니면 그렇지 못했는지 알아볼 수 있기를 하느님께 청합니다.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알아보고 하느님의 현존, 함께 하심을 드러내면서 그가 필요한 도움을 주거나 이야기를 들어주거나 힘을 주었던 순간이 있었나요? 그 시간을 떠올려 충분히 머물면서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. 만약 내가 오늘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하느님의 현존을 드러내 보이지 못했다면 구체적으로 그 상황과 사람을 떠올려 보고 주님께 지혜와 용서, 치유를 청합니다. 내가 이 사람을 다음번에 만나게 되었을 때를 구체적으로 상상해 봅니다. 어떻게 하면 나를 통해 하느님의 현존, 함께 하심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? 처음부터 끝까지 생생하게 마음속에 그려봅니다. 이를 위해 필요한 은총이 있다면 하느님께 구체적으로 말씀드립니다. 미처 표현하지 못했거나 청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말씀드리면서 천천히 마무리합니다. 자, 이제 오늘 하루 끝. 기도를 마칩니다.